어, 오늘 예수님의 율법 해석, 어, 원수를 대하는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뭐 예수 사랑해요 이렇게 찬송 부른다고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되지는 못합니다. 물론 어, 어, 하나의 현상은 맞지요. 맞지만 그것이 그것을 완전히 보증하지는 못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떻게 증명이 되는가? 그것은 내 이웃을 내가 어떻게 대하는가? 그 내 이웃도 어떤 이웃이냐 하면 나를 잘해주고 나에게 잘해주고 나를 도와주고 하는 그런 이웃을 내가 어떻게 대하는가가 아니라 나를 미워하고 나에게 해코지하는 이웃, 형제들을 내가 어떻게 대하는가가 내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지 않는가를 증명하는 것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잘못된 신앙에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악한 자를 오히려 대적했습니다. 자기에게 손해를 끼친 자를 오히려 자기들은 가서 더 손해를 입혔습니다. 보복을 했습니다. 복수를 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율법의 그 강령은 알지 못한 채 자기들은 율법을 잘 지킨다고 생각했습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예수님이 다시 해석을 해 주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어? 보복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먼저 뜻은 뭡니까? 우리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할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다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아, 응? 악을 제하라. 그래서 눈으로 만약에 네 눈이 상했으면 가서 너도 그 눈을 <laughs> 막 때리고, 또 어, 생명을 앗아갔다 하면 너도 가서 그 사람을 죽이고, 어, 이를 부러뜨리면 너도 가서 그냥 참지 말고 가서 이를 부러뜨리고, 어, 손을 다치게 했으면 너도 가서 손을 부러뜨리고, 발을 다치게 했으면 발을 부러뜨리라. 이렇게 잘못 알면은 보복을 하라는 것처럼 잘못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은 원래 그 보복하라고 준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은 원래 이 죄성을 갖고 있잖아요. 사람들은 잔인합니다. 악하거든요. 그래서 보복하지 말라고 해도 사람들은 뭘 하냐 하면 보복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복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이 한 대 맞았는데 너무 억울하니까 가서 자기는 한 대 때리는 것이 아니고, 응? 눈 때리고 막 이도 부러뜨리고 막 귀도 물어뜯고, 자기는 눈만 맞았는데 막 가서 그 사람을 그냥 완전 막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하는 마음이 사람들에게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뭐냐? 눈을 다치게 했으면 너도 가서 눈만 다치게 해야지. 눈도 다치게 하고 이도 다치게 하고 손도 다치게 하고 그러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개인에게 준 게 아니고 오늘 신명기에 누구에게 줬습니까? 재판관에게 준 겁니다. 재판관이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에게 분명히 잘못했고 그랬으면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잘못한 만큼 재판관이 그 사람을 벌하라. 이렇게 주신 말씀인데 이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그냥 자기들이 개인적으로 아, 복수를 해도 된다. 모세에게 복수하라고 말씀 주시지 않았느냐. 이렇게 잘못 해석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악한 자를 너희가 오해하고 곡해하고 죄성에 근거한 그 복수심을 가지고 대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웃에 대해서 네 개인적으로는 아예 보복을 할 생각을 하지 마라. 여러분, 이것은 윤리와 도덕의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이 그러면 안 돼. 너무 그렇게 옹졸하고 너무 그렇게 못되면 안 돼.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이 뭐냐 하면 그럴 필요가 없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너희는 그럴 필요가 없다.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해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제자들과 무리들은 너희는 그럴 필요가 없다. 왜? 원수는 누가 갚아줍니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네 억울한 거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원수 갚는 것은 주께 있으니 그냥 주께 다 맡겨버리면 주님이 그 사람 그 악에 대해서 알아서 해줄 거니까 괜히 네가 억울해하고 이를 갈고 잠을 못 자고 어? 혈압을 막 오르고 그럴 필요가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십계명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열, 열 가지 계명이지만 딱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마음과 성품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 계명의 정신이고, 또 하나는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것으로 그것이 충분하다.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 충분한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에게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는 것이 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원한과 이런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그럴 시간도 없고, 그러기에는 너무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기에 아깝다. 어? 주님께 온 마음을 쏟아도 부족한데, 그런데다가 내 정신이 팔리고 마음이 빼앗기고 흔들리고 그것은 너무 우리에게 손해다. 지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 얼마를 삽니까? 칠십이호 강건하면 팔십이죠. 우리는 이 세상 순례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도 짧은 세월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도 부족한 날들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보면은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형의 입장이 나오고 형이 나오죠. 형이 화가 났어요. 왜 화가 났느냐? 아버지한테 화가 났어요. 니 왜 그래 화가 났니? 하니까 아버지, 내가 지금 화 안 나게 생겼습니까? 응? 나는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의 일을 돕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지냈는데 나와 내 친구들을 위해서는 어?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서 잔치를 해준 적이 없는데 아버지 가산을 다 탕진하고 이제 거지꼴로 돌아온 이 저 나쁜 저 동생을 위해서는 송아지가 웬 말입니까? 어? 잔치가 웬 말입니까? 하면서 막 화가 난 것이죠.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이고 얘야, 너는 뭐 그렇게 그거 가지고 그렇게 화를 내고 성을 내니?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왔고 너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것이 다 네 건데 니 뭐 그렇게 생각을 바꿔라. 이게 다 네 거다, 네 거. 쟤는 죽었다가 살아왔기 때문에 송아지 한 마리 잡아주는 거고, 너는 염소 새끼 잡아서 바베큐 파티는 안 했지만 이 모든 게 다 네 게 아니냐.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이 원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아웅다웅하고 살고 불안불안해하고 살고 막 여유 없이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나의 택한 백성이다. 내가 너희의 하늘 아버지다. 이 세상은 쇠할 것이고 이 나라는 없어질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 쇠하지 않는 나라, 영원한 나라의 백성이 아니냐. 빼앗기지 않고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은 너희가 아니냐. 뭐 그게 그렇게 억울하니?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그렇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우리 아이들 봐요. 여러분 자녀들 중에 형제들 어릴 때 보면 싸우잖아. 사이좋게 지내라고 해도 막 또 싸우거든. 서운해하고. 근데 그 당장의 언니한테 동생한테 막 서운한 마음을 갖고 있는 아이는 정말로 슬픈 거예요. 슬프고 서럽고 막 억울하고. 그러나 부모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네가 좀 참아라. 언니한테 가서 네가 좀 양보해라. 그러잖아요. 왜? 부모는 다 알잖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저와 여러분을 볼 때 주님의 교회 우리 성도들을, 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모든 마음의 상태들을 우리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 보실 때 쓸데없는 아무것도 아닌 그 일을 가지고 너무 슬퍼하고 너무 괴로워하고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에는 제가 그 우리의 어떤 이 심리나 이 감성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이해는 합니다. 우리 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아직 어린아이와 같아서 감성에 젖고 막 그렇게 감정에 휘둘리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 그 크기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한지를 우리가 하나하나 이제 배우고 깨닫고 알아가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를 파닥파닥 갈 만큼 음? 그런 일을 당해도 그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인가? 그가 그 원수를 대하는 모습에서 드러나고 나타난다. 여러분 밤에 잠 못 이루는 일이 있지요. 저도 어떤 스트레스를 강하게 받으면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어떤 때는 거의 정말 이 심각한 <laughs> 이 데미지를 입으면 한 일주일 동안 밤에 잠을 못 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면 다 쓸데없는 짓을 했구나. 내가 너무 생각이 짧았구나. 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사랑과 그 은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게 쏟아 부어주신 그 은혜만 생각하면 그 은혜 앞에 지금 내가 당한 억울함과 원통함과 이 어찌할 줄 모르는 이 상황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견줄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일인데, 정말 보배롭고 정말 소중하고 정말 참된 것을 보지 않고 지금의 이 상황, 이 처지만 보니까 너무 그렇게 밤에 잠을 못 이루는 것이죠.
행여 여러분 지금 그런 분 계시거든. 더 소중하고 더 크고 더 놀라운 바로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를 주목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당장은 들어보면 황당하지 않아요. 어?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때려봐, 돌려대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내가 받은 사랑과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그 은혜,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면 이 뺨도 어, 돌려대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웃에 대한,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는 또 이웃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웃을 볼 때에 내가 이웃을 정죄하고 이웃에 대해 보복을 하고 어? 복수를 할 자리에 내가 있는가? 우리 신명기의 말씀이 있잖아요. 재판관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나는 그 자리에 있지를 않습니다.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하나님을 바라봐도 우리는 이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되고, 또 우리 자신의 자격을 볼 때 내가 뺨을 맞았다고 해서 내가 가서 그 사람의 뺨을 때릴 자격이 되는가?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다고 해서 그냥 오만 데 가서 그냥 두들겨 맞고 그렇게 지내라고 하는 말씀이 전혀 아닙니다. 이 말씀의 본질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용서했다. 내가 너를 용납했다. 내가 너에 대해 오래 참았다. 지금 이것이 원래 이 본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말씀은 뭐냐면 내가 용서해 준 만큼 하나님 날 용서해 주세요 이 말이 아니라 나는 재판관이 아닙니다. 주님만이 나의 재판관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온전히 용서받을 수밖에 없고 또 용서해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른뺨을 맞는다. 뺨 맞으면 사람이 굉장한 수치와 모욕을 느끼죠. 맞아봤습니까? 저는 학교 다닐 때 좀 맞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 그 뺨을 때리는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냥 막 쓰리빠 가지고 막 그냥 온 동네 다니면서 막 눈에 띄는 애들 막 다 때리는 거예요. 아, 쓰리빠로 뺨을 한 대 맞아보니까 아, 그 선생님이 좀 알코올 중독이었는데 좀 수치스럽거든. 저 사람은 알코올 중독자구나. 알면서도 <laughs> 알면서 맞았는데도 아, 뺨을 맞으면 기분이 나빠요. 그래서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욕도 수치도 아무것도 아니다. 뺨이 지금 본질이 아니라 수치와 모욕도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 지실 때에 얼마나 많은 수치와 모욕을 받으셨습니까? 옷을 다 찢기고 발가벗겨서 십자가에 매달고 채찍에 맞고 사람들이 조롱하고 놀리고, 아, 참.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니까 들어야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수치와 모욕을 모르시는 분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하나님, 내 입장 한번 대보세요. 아, 다 대보셨어요. 예수님은 더한 입장 처지에 놓여 보셨어요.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들을 이유가 있죠. 왜 그러시겠어요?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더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죄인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 일에 나의 수치와 모욕을 치루어서 그들이 구원을 얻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함을 얻는다면 수치와 모욕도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수치와 모욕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 우리 사람들에게는 자존심, 다른 건 다 참아도 내 자존심 건드리는 건 나는 못 참아 그러잖아요. 그걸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그것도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모든 것도 능히 가감하게 내버릴 수 있는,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길 수 있는, 우리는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비교할 수 없는 복을 우리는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줘버려라.
이 재산, 물질, 이것도 이것 없으면 나는 이것 없으면 안 되는데 하는 그것까지도 그냥 벗어줘 버려. 왜? 그것도 네가 받은 은혜, 네가 받은 사랑, 네가 받은 복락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달라 하거든 줘버려. 이렇게 주님이 지금 말씀하십니다. 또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합니다. 너무 부당한 일이죠. 나는 부당한 일에는 못 참아. 또 그런 분이 있어요. 어? 저도 좀 그렇지만 <laughs> 부당한 일에는 못 참아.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로마 병사가 어, 자기가 뭔데 나한테 짐을 지우고 이래라 저래라. 어, 나는 못 참아. 나는 못해. 그것도 그냥 해줘라. 오리까지 가자 하면 너는 그냥 십리도 가줘라. 왜냐? 로마 황제가 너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만왕의 왕 하나님께서 만유의 주관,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시니까 너는 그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니까 로마의 제국이 어? 너를 지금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도 언젠가 무너진다. 그러나 쇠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백성으로 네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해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보기는 비슷하지만 생긴 것도 비슷하고 살아가는 삶의 뭐 방식도 전혀 틀리지 않지만, 다르지 않지만 우리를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사람, 죄사함의 은총을 받은 사람, 속량하신 그 은총을 입은 주의 백성들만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나의 좋으신 아버지라 부르는 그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신뢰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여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그 길을 다 걸어가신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하나님과 본체이신 분이 하늘 영광 다 버리시고 천하디 천한 인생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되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예수님, 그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들어야 되는 것이죠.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랑의 권면을 우리는 겸손하게 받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에 이것이 주님의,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자존심을 지키는 싸움이 우리 인생에 싸워야 할 싸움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용서와 기다림과 용납함, 여러분, 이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진 의보다 더 나은 의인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의가 없습니다. 이런 수준이 못 됩니다. 율법도 잘 지키고 아주 종교적으로 열심을 가져서 남들 보기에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 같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더 나은 의를 가져야 합니다. 그 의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은혜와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참다운 신앙을 갖고 있고 여러분이 부름받은 지위를 제대로 인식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 말씀에 겸손하게 우리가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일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억울해하거나 눈물 흘리고 서러워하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한, 사람들이 상상한 것보다, 기대하는 것보다 우리는 더 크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이 좋아지면 이 삶의 여유가 생기는데 어떤 여유냐? 육신의 어떤 뭐 그런 여유가 아니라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마음의 여유. 마음이 좀 느긋해지고 좀 푸근해지고. 여러분, 이런 자리를, 이런 자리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아, 나는 원래 그래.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는 원래 못 참아. 어, 나는 원래 못 봐줘. 그것이 아니고, 여러분, 지금까지는 그렇게 했더라도 이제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가진 것이 많아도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가진 것이 너무 귀한 것을 가졌기에, 값지고 귀한 것인데 너무나 값지고 귀한 것을 우리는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대할 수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가져야 할 삶의 의미, 어떤 것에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가, 지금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 거기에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말아라. 그럴 필요가 없다. 우리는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평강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가능한 일입니다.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라. 불가능한 말씀 같지만 알고 보면 가능한 말씀. 속옷을 달라 하는데 겉옷까지도 내줘버려라. 여러분, 불가능할 것 같지만 가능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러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을 많이 못 봤기 때문에 불가능할 것 같지만 예수 안에서 여러분 가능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가진 것이 너무 크고 저와 여러분이 받은 사랑과 은혜가 너무 놀랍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가한 줄로 믿습니다.